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도 그 위탁품 가지고 공부해 볼 건데요. 오늘은 그래도 좀 준수한, 깐깐한, 괜찮은 그런 위탁품 같아요. 좀 조심스럽습니다. 가격 공개하기가 좀 꺼려질 만큼 지금 뭔가 이거 대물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친구들도 있거든요. 일단 마음 가는 대로 아주 신중하게 시작해 봅니다. 1번은 입변 복륜이에요. 입변 복륜인데 부축이 뭐 요렇게 좀 약했었는데 올해 신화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나왔네요. 이게 보통 색감이 아니에요. 극황으로 갈라나? 약간 그 연녹색에 주금기가 가미된 것 같은 그런 입변 복륜인데요. 이거는 뭔가 그 복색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 그런 묘한, 그래서 뭐 좀 우습게 봐서는 안 될, 복륜도 복륜 나름이냐 그러고 이게 시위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입변 복륜이에요. 참 애매하네. 첫 번째 거부터 이 가격을 책정하기가 고민스럽습니다. 그래도 가야 하니까요. 배벌뜨기로 아주 잘 나온 신화. 황복륜은 입변 황복륜으로 가죠. 네, 입변 황복륜. 야, 이거 10만원. 일단 10만원 가겠습니다. 입변 황복륜 10만원이고요. 2번은 이걸 입변이라고 할까요? 환엽이라고 할까요? 이 친구는 좀 예사 입변은 아닌데 나사지가 없어서 무광에, 그렇다고 이제 민단엽이라고 할 만큼 아주 입이 후육질은 아니에요. 근데 생김 자체는 정말 잘생겼어요, 입이. 야, 이거 참 고민스러운 환엽 아니면 입변, 무광입변, 준수한 환엽, 뭐 잘 어울릴 그런 입변이에요. 이 입변도 10만원 가겠습니다. 위탁자분이 저쪽에서 째려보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3번은 요것도 이제 입변 3번이라고 해야 되겠는데, 이거 하나같이 올 신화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나왔네요. 구축은 뭐 특징 별로잖아요, 구축은. 근데 신화는 뭐 이렇게 다, 야, 이게 원래 저런 아니었어? 뭐 그런 식으로, 아니면 시위하는 듯 다 기가 막히게 나왔네요. 이건 뭐 환엽산반이라 할까요? 색감도 좋고요. 야, 근데 이게 하여간 배양이 참 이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앞쪽 신화 쪽 띄고 나면 뒤에 건 누가 쳐다나 보겠어요? 근데 이렇게 나왔단 말입니다. 일단 구촉이 좀 이 신화촉을 좀 까먹은 것 같아요. 이 입변산반 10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4번. 4번은 이건 진짜 예사산반이 아니네요. 근데 이것도 올 신화가 이렇게 기가 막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구촉에서 이렇게 발전할 특성이 있었단 얘기예요. 야, 누가 이 산반 가지고서 이렇다고 하겠어요. 이거는 진짜 명품 산반이거든요. 차라리 요 전지쪽 하나 떼고 요 신하고 붙여서 하는 게 훨씬 더 비쌀 것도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야, 이거는 그래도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일단 요 산반, 환엽 산반이라고 해야 되나, 이것도 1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5번부터는 서반인데요. 야, 진짜 하나같이 이렇게 신화를 잘 길러내는 무언가 비법을 터득하신 것 같습니다. 입이 정말 야 뭐요 하고 이렇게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대단하게들 나오네요. 그래서 배양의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이 구촉 서반 이거 뭐 그랬던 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 난을 달리 보게 되잖아요. 하여간 이 서반도 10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6번은 조금 더 차원이 틀린 서반이네요. 색감이 <laughs> 야, 진짜 올해 이분 난하는 재미가 예전과는 전혀 틀리겠어요. 신화가 이렇게 나오다니. 야, 감탄사가 몇 번 더 해야 돼. 이게 끝날까요? 6번 서반 요거 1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7번은 이 색감이, 이야, 진짜 환상이다. 저 구촉에 저런 잎에서, 이런 잎에서 어떻게 이런 색감의 서반이 나와요? 아, 참. 야, 진짜.
환상입니다. 환상. 요 서반도, 요 서반, 야, 진짜 망설여지네요. 이 서반도 15만원 가겠습니다. 2B 6번만 조금 색감은 훨씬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더 좋은데 2B 6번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니, 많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신화가. 그죠? 야, 그래도 우회를 가릴 7번이 조금 더 촉수가 많으니까 그런가? 색감도 그렇고. 일단 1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8번은 이건 산반중투인가요? 8번은 산반중투인가요? 신화가 두 개가 또 하나가 나오는 게 아니고 두 개가 나오니까 조금 앞 아이들보다는 좀 와 소리는 못 질르겠네. 요 정도 될까요? 잘 나오네. 요 정도 그 기분 아시죠? 한 촉을 받으면 와 할 건데 두 촉이 나와서 요 정도 감오시죠? 근데 이거는 구촉에도 완전히 소멸되는 게 아니네요. 그죠? 요 구촉 여기도 보이시죠? 이건 은큼한 감중투라고 할까요? 야, 신화 나올 땐 그래도 아주 재밌겠어요. 그래도 인기 없는 감중투니까 8번 감중투는 8번이네요. 아셨죠? 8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9번은 이건 무슨 중투랄까요? 연호중투랄까요? 산반중투인가요? 흔하게 산반중투로 가죠. 이분이 환엽성으로 아주 잘 나왔어요. 그죠? 요것도 두 개 나왔네요. 요 뒤쪽은 약간 조금 이쪽에 비해서 못한 것 같은데. 아니, 이게 올해 신화인가? 이게 가을 신화였을까요? 구축은 어떨까? 구축에도 좀 있네요. 있어요. 요거 산반중 들어갈게요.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아, 금괴 쪽으로는 안 가겠죠. 햇빛 좀 어떨까? 궁금한데요. 요 산반중도 10만원 가죠. 그리고 이것도 산반중투. 야, 진짜 이분 올해 진짜 나나는 재미있다 하실 것 같아요. 요런 정도에서 이렇게 빵 터졌네요. 야, 빵, 빵 터졌어요. 차라리 요 한쪽 띄씩 띄어서 팔면 더 좋겠다. 근데 이 역사가 이렇게 있는 게 히스토리가 있는 난이 어떻게 보면 더 우대 받아야 돼요. 이런 데서 이렇게 발전해서 이렇게 나왔다. 인정해줘야죠.
야, 요 산반중투 13만원 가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 어떤 분은 뭐 그렇게 싸게, 근데 어떤 분은 그게 그렇게 비싸? 이렇게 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가격 공개하는 게 너무 괴롭고요. 그렇지만 또 뭐 유탁자분이 좀 손해 보시는 경우도 있을 거고, 또 대신에 이제 뭐 좀 편한 부분은 있어요. 8번 주세요, 9번 주세요. 예, 그거 얼마입니까? 하고 신랑이 서로 안 해도 되고. 제가 제일 못하는 게 흥정이거든요. 흥정하는 게 그렇게 싫어요. 근데 어떤 분은 또 흥정이 아주 재밌다는 분도 계시대. 그런 분들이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저는 그냥 농사꾼 고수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애란인으로 남겠습니다. 하여간 뭐 어쨌든 지금 그래도 이렇게 공부합시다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, 이 난들이 다 새로운 주인 만나서 다 더욱더 발전해서 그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주 흥분케 시키며 행복을 드리는 그런 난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려 볼게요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질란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